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채널 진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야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럭키블럭 배틀.
와! <laughs>
저번에 저희가 슈퍼 펩시콜라 맵을 진행했잖아요. 이제 그때는 저희가 럭키블럭을 이렇게 어떻게 안쪽에다가 몇 개 이렇게 몇 줄로 준비했었는데, 어, 이번에는 저희가 진짜로 이 맵에다가 럭키블럭을 전부 다 도입했습니다.
네네. 네. 네.
그쵸?
우와. 아, 미쿠짱.
자, 오늘은 저의 미쿠짱이에요. 미쿠미쿠 미쿠짱.
<laughs>
어, 오늘 에메랄드 럭키블럭을 준비해봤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은 미쿠짱의 머리가 온통 에메랄드로, 예, 치장이 되어 있죠.
와. 우와.
음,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미쿠짱의 머리를 해부할 거예요.
와. 어. 자신, 자신 있으세요?
음, 미쿠짱은 저와 옛날에 한번 사귀었기 때문에
<laughs>
저를 믿을 거예요. 그치, 미쿠짱?
아.
미쿠! 난 믿고 있어! 죄송합니다.
어.
<laughs> 자, 그러면은 오늘 한번 야옴님과 또 한번 럭키블럭 배틀 진행해 볼 건데요.
<laughs>
어, 럭키블럭 깬 후에 이제 나온 아이템을 가지고 저번처럼 삼 판 이선승제 피브이피를 진행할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바로 컨텐츠 진행해 볼까요? 자, 그러면 한번, 어, 저희가 야오님의 한번 오늘 운을 봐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항상 하는 것처럼, 어, 야오님의 미래의 남자친구분의 운을 봐드릴게요.
음. 음. 아, 다이아 수저.
자, 갑니다. 쓱. 이게 뭔지 아세요?
뭔데요?
투명하다는 거예요.
뭐야? 오, 정직한 사람?
아니요, 없는 거죠. 없을무.
아, 아, 뭐야.
없을무예요.
<laughs> 아.
예, 없을무입니다. 음, 없을무예요. 아셨죠, 야오님?
그러면, 아, 그러면 제가 진호님의 미래 여자친구 한번 봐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가자. 하, 냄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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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다, 요거.
과연
<gasps> 뭐야?
클럽? 클럽? 설마 클럽, 클럽만 가는 여자?
클럽이요?
안 돼요. 아, 빼세요.
<laughs> 자, 자.
이런 거는 없애버려야 된다고요.
아, 좋다, 좋다.
자, 자, 됐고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야오님의 음, 미래 유튜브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오오오. 아, 궁금해, 궁금해.
자, 연속 세 개 캐볼게요.
네, 제발.
돌. 어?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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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오님!
뭐야, 이거?
누가 날 쏴요! 야오님!
이거 뭐야?
자, 한 번 더. 어?
와! 우와, 대박인데, 이거는?
어, 이거, 어, 이거 지금 야오님 유튜브가, 어, 제가 봤을 때 삼 개월 안에 대박을 친다.
<gasps> 네.
어, 이런 말씀 같아요.
와! <laughs> 호맨, 호맨.
자, 마지막, 자, 마지막 하나, 어, 모르는 거예요.
<laughs>
이제 마지막, 이제 야오님이 죽기 전에 유튜브 상황.
오케이.
어, 당신은 영원한 오징어가 돼요. 아셨죠?
아, 뭐야.
<laughs> 됐고요. 야오님 한번 제 유튜브 상황 보여주시죠. 현재 제 유튜브 상황 일단은 예, 현재
자, 현재, 현재 진호님의 유튜브 상황.
어?
오, 열?
언제든지 저를 죽이겠다는 소리시고 이거 지금 한번 들어보실래요?
<laughs>
내구도 일이거든요?
<laughs> 와, 이거 뭐야? 약탈인데?
어, 어 일단은 어, 야오님 예, 무기 하나 획득하셨네요.
약탈검이야, 거기다가. 네.
축하드려요.
오케이, 오케이. 자, 미래.
예.
판도라의 상자를 열었다고?
뭔 소리야?
어떻게 되는 거야? 아, 판도라의 상자를 열지 말래.
뭐야? 어?
건들지 말래.
어? 제 유튜브 제 미래를 지금 건들지 마세요.
아, 진호님 조심하세요.
아셨죠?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자 이제 예.
이제 진호님의 죽기 전.
뭐야?
<gasps> 와, 이거 뭐야? 럭키 포션이야.
뭐?
다 낸.
어? 우와!
뭐야?
아 이게 이거 럭키블럭 던지면 럭키블럭 나와요. 이렇게 이게 럭키블럭 대신 포션이 되는 거예요.
우와.
우와! 이런 식으로 톡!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
오, 버프도 귀여운 토끼. 오, 오, 우와!
어우, 어.
와, 양털이 색깔이 계속 바뀐다.
우와.
자, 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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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있거든요. Unlucky. 오.
어, 어. 음.
호잇?
아.
호잇? 호잇! 오, 어머! 와, 벌써 다 죽는다. 아, 개이득 이거예요. 정의구현입니다, 야오님 아셨죠?
와.
자, 그러면 이제 각자 한번 머릿속을 해부해 봅시다. 미쿠짱에.
네. 네.
쓱. 아이템이 나와야 돼. 야오님을 이길 최강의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일단은,
아, 제발. 저리 가, 저리 가.
일단 평화로움으로 한번 갈아꿔요. 아, 야오님 앞이 안 보여요.
아. 아, 미쿠짱.
야오님, 여긴 어디고 나는 누구죠?
미쿠짱.
쓱. 어, 됐고. 자, 다음 거. 쓱. 뭐야? 피자.
나이스, 이건 뭐.
우와, 피자 나왔어요.
팥꽃?
우와, 피자. 우와, 마크에 피자가 있었어? 우와.
오.
일로 와보세요. 피자가 표현이 엄청 잘 됐어. 어, 뭐야?
어, 뭐지?
아, 아, 기모, 기모띵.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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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하하하, 안 가길 잘했다.
음. 아, 또 나왔어. 아, 아, 또 나오면 어떡해.
<laughs>
아, 뭐야, 이거.
어, 이거 뭐야?
어. 비디오 설정에서. 자, 됐고요. 톡, 쓱. 어, 나이스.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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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과연. 오, 나이스! 와, 야오님 어디 가셨어요?
어, 여기 뭐, 뭐가 생겨가지고 갇혔어요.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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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쓰레기. 미쿠짱! 미쿠짱! 아, 아, 미쿠짱!
아!
뜨거워, 미쿠짱! 어, 뭐야? 어, 살았다. 어, 야오님 어디 계세요?
아, 저 지금 리스폰하고 있어요.
오케이.
죽었어요.
음, 야오님 수준이구연.
아!
음. <laughs> 자, 이제 다이아 곡괭이를 챙겨서 지킵시다.
<laughs>
아, 좀 좋은 거 나와야 할 텐데. 무기 나와야지 야오님을 상대하니까 저번에 제가 졌잖아요. 아, 저번 제가 좀 어이없게 져가지고 솔직히 이번 이겨야 돼. 응?
어.
뭐지?
오. 아, 스폰 포인트가 이 근처인가 봐. 아, 진짜.
응? Hit and Enderman. 어? 뭐야? 아, 공격의 삼. 오, 좋았어?
뭐, 뭐.
어, 야온이 엄청 좋은 것 같은 것 같은데 지금?
아!
오! 나이스!
뭐야, 뭐야, 뭐야.
오, 좋아. 좋았어. 오! 거대 좀비. 좋았어. 쓱.
아, 아, 우물이시여.
Wow. Wow, 슬라임. 슬라임! Goddamn! 아! 자, 갑시다. 또 가보면 됩니다. The weather clear. Weather clear. 어, 뭐야? 우와! 소를 탔어! 우와! 소 원래 탈 수 있나요?
아니요, 아니요. 안 타지는데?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어, 이거 소 한번 탔고요. 게이지고요. 쑥, 쑥, 쑥. 와, 와, 이거 아세요? 이거 뭐냐면요, 양호님.
뭐, 뭐예요?
이거 엄청 신기해요.
네.
잘 보세요.
네.
이거 작동시키면은 음악이 나와요.
네.
어, 작동시킬 만한, 아, 진짜요?
나도 아까 이거 나왔었는데. 네.
작동시킬 만한, 아, 제가 게임 모드 해가지고 한번 작동시킨 거를 보여드릴게요.
오.
아, 뭐야?
어.
엥?
어, 뭐지?
음악이 아니었어?
와!
음악이 아니었어? 뭐야 이거?
이상한, 이상한 던전 스폰 되는데요?
어, 그니까요. 와, 와, 이거 진짜 많이 바뀌었다, 럭키블럭.
신기하다. 와, 이거 근데 돼지 그거라 가지고 좋다. 배, 배고,
오늘, 와, 이거 무한 돼지야? 무, 무한 돼지가 스폰되는 거야, 그러면은?
그렇죠, 그렇죠.
오, 아,
배고픔이, 배고픔이 해결되는. 아, 어.
음, 자, 자, 나이스 화살!
<laughs>
화살 나와서 야오님을 상대할 무기 하나 떴네요.
와, 너무 아프다.
오, 뭐야? 뭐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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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오님.
아, 저 죽었어요.
어, 저도 살려주세요. 저 죽기 싫어요. 어, 수중호, 수중호, 수중호! 헛! 어, 어, 다이아몬드. 좋았어요. 여기 캐자. 오케이. 어. 뭐야, 누가 때렸어. 좋았어.
어, 나 잘못 왔어요.
어, 나오세요. 여기요. 나오시면 돼요. 좋고. 아, 쓰레기. 어, 어, 나 검 떴다.
아,
아싸, 검 떴다. 검 떴다. 검 떴다. 검 떴다.
아, 안 되는데.
야옹님을 잡을 만한 검이 떴다. 뭐, 좋고, 예. 쓱.
뭐, 이거 뭐지?
네, 미쿠짱에 지금 내외에 들어왔거든요, 제가. 어? 어, 바지 떴다.
예.
오케이.
보자.
바지 하나 떴고요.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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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이제 그러면은 저희가 각자 한 다섯 개씩만 캐고 바로 피브이피 들어갑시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머리가, 머리가 뭐죠?
오케이, 오케이.
귀엽네요.
음, 이쁘죠?
네.
<laughs>
자, 다섯 개 해보세요. 하나. 오, 나이스 활.
어, 활 좋고요. 음.
하나. 어, 그림 좋고요.
그, 어, 나이스.
<laughs> 와.
제, 제 거요. 건들지 마세요. 건, 건들지 마세요. 제 거요. 제 거요. 제 거요. 제 거요. 제 거요. 아셨죠? 오케이.
아. 어.
음, 셋.
와, 좋고요.
오!
<laughs> 아, 이거 뭐야.
갑니다. 뭔가 느낌 온다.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아. 자, 세 개. 자, 그 다음에, 오.
아. 아야야야야.
자, 야오님은 캐세요. 저 이제 두 개 남았으니까 각자 캡시다.
네. 아. 셋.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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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오님 수준이고요.
음.
어, 야오님 수준이시고요.
음. 음.
넷.
그치.
어?
여긴 어디? 어.
뭐 던전 들어왔어. 어. 어. 좋아. 응? 아무것도 없네? 오. 오케이. 어? 어, 야오님 살려줘요. 야오님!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야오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가 아니잖아요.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오, 여기 뭐야?
좋았어.
태어나자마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 캐주고.
와.
저 이제 한 개 남았거든요?
저, 저 두 개 남았어요.
오케이. 어, 좀벌레. 와, 좀벌레 엄청 많아. 어머머. 어, 좀벌레, 좀벌레. 자. 뭔 소리야?
<laughs>
어, 굉장히 아름다운 소리. 아, 야오님! 어, 뭐야, 이거.
<laughs>
어, 개 징그러워. 어, 어, 오, 오, 살았다. 아. 자, 그러면 이제 어차피 어,
어, 렉 너무 심해.
저도 티피 하시면 돼요.
네, 오케이.
제가 럭키블럭을 다섯 개씩 했으니까 이제 나오신 템을 좀 잘 보시고 어, 서로 어, 아이, 어, 템을 정리합시다.
응. 네. 네.
자, 저는 일단은 저희가 어, 제가 나온 아이템을 써서 템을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작업대로 템 좀 나오셨죠?
음흠. 아, 네네네.
어, 그러면 이제 그걸로 저희가 서로 갑옷을 만들고 피브이피를 할 준비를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이거랑 역시 일단은 금이 최고죠. 저는 뭐 갑바가 하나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어, 역시 일단 공부가 최고죠.
공부가 최고다.
<laughs> 공부가 최고죠.
음, 어, 좋은 말씀이었고요.
<laughs> 이거 뭐야.
자, 오케이. 이거랑 어, 럭키 프로도 좋았어. 일단 버릴 거 좀 버리고. 오케이, 저는 준비를 마쳤어요.
이건 뭐. 아, 여기다 버려야겠다.
고 황금사과.
오케이, 저는 준비를 마쳤습니다.
어, 저 잠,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좋았어요. 음, 좋아, 좋아. 아니다, 다이아 검. 아. 잠시만. 나무 이거 캐자. 나무를 캐서. 좋았어. 쑥. 이걸로 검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쑥. 좋았어. 검이 없기 때문에 제가. 아! 망했다.
왜요?
모르고 다이아 버렸어요, 아까.
아이고, 잘했네.
자, 자, 그러면 여기서 삼 판 예상승제 한번 가볼까요?
<laughs>
날씨도 괜찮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준비되셨죠?
네, 잠시만요.
네.
잠시만. 아, 아, 떨려. 이게 뭐라고 떨려.
음, 야, 야오님을 제가 정의 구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과연.
음. 자, 쓰리, 투, 원, 고슛! 호이? 야오짱? 오! 오!
아, 아, 야!
오! 오, 오, 오,
야! 야!
오.
아, 아, 어, 어, 잠깐.
오지마. 오, 오, 어, 어, 뒤에 몬스터 개이득이고요.
어, 아, 이거 뭐야? 이 친구, 저, 저, 저 친구들 뭐야?
어, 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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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평화로 바꿨어, 평화로, 평화로. 몬스터 없애느라.
오케이.
오케이, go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어디 가세요?
어?
정의 구현 하신다면서요.
헛? 헛?
어휴, 어머, 이거 뭐지? 어떻게 깨져?
어, 이게 바로 럭키보우입니다. 어, 야오네!
네.
거기서 잘 계세요? 어, 어디 갔어? 어, 어디 갔어? 뭐야?
여기 있지요.
어? 어, 저기요. 여기 계세요.
네네네네.
어, 화살이 왜 이렇게.
와, 근데 이거 뭐예요, 이 활?
이게 럭키활입니다.
아, 절로 가.
오씨.
아이고, 뭐야.
어?
진호님, 진호님, 진호님!
어, 한번 너 죽고 나 죽자.
아!
좋았어.
야, 야, 아!
헤드샷! 일단은 네, 첫 번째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제가 이겼고요.
와.
그리고 두 번째 라운드로.
어, 나 무기가 너무 안 좋아.
음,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죠. 왜냐?
아,
행운의 배틀이니까요. 음.
아, 진짜, 진심.
자, 그러면 한번 이 라운드 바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준비! 시작! 좋았어.
이거를 던지면 뭐가 나온다 그랬는데?
어?
어.
안 돼. 그녀가 알아버렸다.
<laughs>
그녀가 알아버렸다. 오.
아, 와. 와, 이거 너무 아파.
좋았어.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좋았어. 어?
야! 아, 진호님 오늘 이불에 지도 그리시겠네. 자꾸 불을 붙이시네.
<laughs>
야, 야!
헤드샷!
아!
음,
아. 아.
깔끔하고요. 음, 저보다는 제가 좀 봐드렸어요. 아시죠?
아, 진짜요?
예.
어, 진호님, 저 되게 맛있는 음료수 나왔어요.
예. 뭐요?
요거, 요거, 요거. 와, 완전 좋아 보여.
오, 먹어볼게요. 앙, 앙, 야오티.
아.
앙, 야오티. 어, 어디 있어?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미쿠짱 맵에서 에메랄드 럭키블럭으로 아름답게 머릿결을 꾸며서 게임을 진행해봤는데요. 어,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야오님 채널도 여러분들, 어, 들어가셔서, 어, 구독하시면은 여러가지 재밌는 영상 보실 수 있으니까요. 어, 많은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이러면은 이제 수요일날 또 새로운 맵으로 여러분들에게 재미를 럭키블럭 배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종료해볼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사랑해요.
빠이.
뿅.